자, 오늘 할 게임은 Empty Gauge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어? 알람 소리? 아, 약간 좀 똥겜 그래픽인데? 아, 잠깐만. 아씨. 잠을 자도 피로가 안 풀려. 일단 샤워부터 하자. 오야. 여기가 화장실? 문 닫아. 누가 보면 어떡해. 샤워하기. 응, 아니, 응. 야, 이거, 이거 샤워 맞아? 야, 물, 물고문 아니야, 이거? 잠깐만. 잠이 좀 깬 것 같기도 하고. 슬슬 옷 갈아입고 나가자. 헉. 뭐야. 어? 옷이 어딨지? 여기가 옷방인가? 옷 입기? 응. 헉. 옷 안 입고 있던 거였어? 샤워해서 그런가? 손전등이랑 차키를 어디에 뒀더라? 아까 여기 하나 있던데? 아, 둘 다 여기 있구나. 손전등 줍기? 응. F. 차키 줍기? 응. 부엌에 피자가 남아있었던 것 같은데. 끼니는 그걸로 대충 때우면 되겠다. 응. 오씨, 너무 어두운데? 불 좀 켜고 살아라. 아, 눈 아파. 부엌이 어디야? 어, 방인데? 아, 부엌이면 미친가? 어, 집 좋다. 방이 몇 개야? 아씨, 너무 어두워. 불 좀 켜고 살아. 피자 먹기? 응. 야, 한 판 다 먹었어. <laughs> 이제 빨리 출발하자. 늦으면 그 사람 또 화내겠지? 그 사람? 그 사람이 누구지? 집이 좋아서 전기세 돈 아끼는 건가? 집값 많이 나가서? 출발하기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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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늘 조용하네. 일단 안으로 들어가자. 주유소랑 편의점 같이 있는 데인가 봐. 여기서 일하나? 어? 뭐야? 이 사람 어디 갔어? 창고에 있나? 창고? 에? 아무도 없는데?
메모 읽기? 응. 미안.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퇴근할게. 점장님이 부탁한 게 있는데 내가 못했어. 와, 뒤에 알바한테 짬 때리기. 네가 고생 좀 해줘. 첫 번째, 유통기한 지난 거 폐기해. 두 번째, 입고된 물건 창고에 정리해. 세 번째, 화장실 청소해. 손님 응대하는 거 잊지 말고. 야, 이거 한국 게임이야? 이거 신라면 뭐야? 양파링. 뭐임? 이거 한국 게임이었어요? 진라면도 있는데? 또 나만 일하는 기분이네. 그니까. 어? 내 얘긴가? 그래도 해야지 뭐. 아, 또 나만 청소하는 기분이야. 쓰레기통은 아마 화장실 쪽에 있을 거야. 화장실? 이거 말고 쓰레기통 먼저? 화장실 어딘데? 화장실 어딨어요? 이건가? 이게 쓰레기통이에요? 엥? 아, 쓰레기를 안 갖고 왔나? 뭐 하라 했지? <laughs> 유통기한 지난 거. 그래, 유통기한 지난 거. 물건 줍기? 응. 아, 이거 하나씩 다 버려야 되나 봐. 뭐 하라고? 유통기한 지난 거 폐기하라 했고. 그 다음에 화장실 청소도 있었던 것 같은데? 화장실 청소하고 손님 응대였나? 물건 줍기? 와, 이거 다 버린다고? 야, 유통기한 하루 정도 지난 건 그냥 집에 가져가서 먹어라. 아니, 편의점 알바하면은 폐기 <laughs> 먹어도 되지 않나? 사장님한테 허락받으면? 아니, 어차피 버리는 건데. <laughs> 저렇게 많으면 저 한 개만 먹으면 안 되나요? 식빵인가? 어, 너무 어두워. 야, 손님 너 무서워서 못 오겠는데? 에! 배송기사가 올 때가 됐는데? 배송기사? 물건 정리하라 했었나? 어? 차 소리. 뿌뿌. 어, 뭐야, 왜 뒤로 가?
뭐 하세요, 거기서? 안녕하세요. 밤이라 분위기가 좀 으스스하네요. 고생 많으세요. 박스는 여기 두고 갈게요. 와, 아, 너무 많은데요? 물건 줍기? 어, 야. 선반에 채워놓자. 들어갈 수 있나? 오! 이건 편하네. 어, 여기가 아니고. 아, 어, 빈대가 좀 많은데? 물건 놓기? 응. 물건 놓기? 응. 물건 놓기? 응. 물건 놓기? 응. 아! 뭔 소리야? 잘못 들었나? 어? 아, 깜짝아. 발판이지, 이거. 손님 올 때까지 좀 쉬어야겠어. 그냥 진짜 손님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건가? 어, 맞다! 어, 되게 걸음 빠르시다. 급하신가 봐요. 여기서 응대해야겠다. 어서오세요, 손님. 말보로 레드 하나. 넵. 어? 안 오시는데? 야, 너 훔쳐가는 거지, 지금? 어? 아, 깜짝아. 어, 나가는 줄 알았어, 씨. 문 막고 있어야겠다. 못 지나가. 어, 쇼핑 열심히 하시는데. <laughs> 어? 마트에서 개인 장바구니 쓰시면 안 돼요, 선생님. 저희 마트 바구니를 쓰셔야죠. 계산해드릴게요. 띠띠띠띠. 잉? 어? 여자다. 와, 껌스. 껌스 뭐야? 어? 뚜뚜? 야, 기름도 넣어줘야 되나봐. 아니, 뭐가 이렇게 할 게가 많냐? 어? 주유하기. 기름 잘 만나면 어떡해? 경유 휘발유. 어, 이거 다시 놔야 되는데. 돈 주세요, 돈. 에? 저기요, 돈 안 주세요? 아, 저 사람 건가? 기름이랑 물건이랑 같이? 여기서 계산해. 헤이, 레이디. 옆에서 계산 좀 할게. 계산하기? 응. 아, 아, 왜 그냥 가? 어? 문까지 뚫어버려? 야, 진짜 얘 건가 봐.
아! <laughs> 한문철 티비! <laughs> 아, 내 골반뼈. 옆에도 차가 있었다고요? 어디? 아, <laughs> 아니, 안 보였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왠지 손님이 안 오더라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미안합니다. 아, 죄송해요, 손님. 여자애 눈 돌아가가지고. 또 없지? 아니, 너무 어두워. 아, 아까 그 남자 차인가? 괜찮가? 없어? 뭐야? 가야 되나? 사람이야? 어! 방금 그거 뭐였지? 되게 기괴하게 생겼었어. 으, 소름 끼쳐. 화장실만 청소하고 빨리 퇴근해야겠다. 빗자루가 창고에 있었나? 창고? 아니, 이게 후레쉬 킨 거예요? 아, 킨 거네. 빗자루. 야, 얘도 화장실만 청소하고 퇴근한다는 거면은 다음 사람한테 일 미루기. 다음에 오시면요, 화장실 청소한 거 깨끗하게 어쩌고저쩌고 하고요. 손님 응대하세요. 뭐 발자국이야? 아니, 시급 삼만 원 주세요. 엠지. 저는 계산만 하라고 온 거 아닌가요? 허? 제가 왜 화장실 청소까지 해야 되나요? 근로계약서에 안 적혀 있었잖아요. 어! 뭐야? 진심 모임? 진짜 섬뜩한 날이네. 빨리 퇴근해야겠다. 누가 장난... 왜 브금 없어짐? 아니지? <laughs> 깜짝아. 내가 잘못 본 건가? 무서워. 빨리 차로 돌아가. 내 차 어딨어? 아, 출발해. 아지 맞다. 아, 피곤해. 얼른 들어가서 쉬자. 제발. 아씨. 아, 불 좀 켜고 살으라고. 어, 왜? 빨래를 안 했네? 내일 입을 옷도 없잖아. 빨래? 그냥 똑같은 거 입어. 아씨. 뭐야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여기. 빨래하기? 응. <laughs> 나도 밤에 빨래하는데. <laughs> 이제 티비 좀 보면서 쉬자. 아, 또 뭐 튀어나올 것 같아. 문 닫았어? 티비 보기? 응. 뭐야, 빨래 다 된 거야? 무슨 소리지? 이 층에서 난 소리 같아. 이 층. 아, 무서워. 어, 고양이다. 아, 어디가? 어, 괜히 놀랐네. 됐다, 그냥 자자. 티비도 안 끄고? 여기서 자는 건가? 야! 그냥 자면서 여기서 티비도 봐라. 아니, 어디서 자는 거지? 여기가 내 방이었나? 야, 여기도 티비 있네. 야, 집 진짜 좋은데? 잠자기? 응. 야, 진짜 취미로 알바하는 거 아니야? 와, 집 진짜 좋다. 저기 혼자 산다고? 엥? 아. 아! 지금 집 목록에 추가하세요.